안녕하세요. 중앙직업전문학교 스마트웹 디지털 디자인 과정 담당교사 정보현입니다. 미래산업이 발달하고 아이티, 파이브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비하는 직군들이 새로 생기고 있는데요. 현재 취업을 준비 중이거나 미래 산업에 대비하는 유망 직종을 생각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국비 지원 교육과정에 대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스마트 반응형 웹 디지털 디자인 과정은 스마트 반응형 웹 코딩 기술을 통해 각종 스마트 기기의 환경에 적응하는 반응형 홈페이지를 제작해보고 유튜브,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일 인 일 미디어 시대에 맞춰 다양한 미디어 컨텐츠를 응용할 수 있는 과정입니다. 흔히 웹디자이너라고 알고 있는 직업을 요즘은 단순한 디자인 영역에서 더 나아가 홈페이지의 레이아웃까지 설계할 수 있는 코딩을 같이 작업하게 되는데 이를 웹퍼블리셔라고 합니다. 웹퍼블리셔는 포토샵이나 일러스트 같은 디자인 프로그램부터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 제이쿼리라는 언어까지 다룰 수 있는 디자이너를 의미하며 중앙직업전문학교의 스마트웹 디지털 디자인 과정의 학습 내용이기도 합니다. 홈페이지를 제작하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개의 업무로 나누어지는데 frontend와 백엔드로 구분 지을 수 있습니다. 백엔드는 사용자로부터 다양한 형태의 입력을 받아 그 규칙에 따라 해당 내용을 처리할 책임을 가지게 되는데 frontend는 백엔드에 연결하는 인터페이스를 의미합니다. 쉽게 이야기하자면 홈페이지 디자인, 우리가 눈으로 보는 홈페이지 모양을 만드는 일이고 포토샵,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 제이쿼리 등의 프로그램을 활용하게 됩니다. 스마트 반응형 웹 디지털 디자인 과정은 이러한 frontend가 하는 업무를 배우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스스로 웹 및 모바일 솔루션의 사용자 인터페이스 유아이와 사용자 경험 유엑스를 기획 및 디자인하여 반응형 웹사이트를 제작하는 프로젝트를 실시함으로써 취업 시 포트폴리오로 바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 반응형 웹 디지털 디자인 과정을 학습하게 되면 웹디자인 기능사 자격증 취득을 위한 공부는 자동으로 되기에 본 과정을 참여하시면 수료 시 한 개 이상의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어 취업 시 많은 도움이 됩니다. 늦었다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르다는 말이 있죠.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 어느 분야가 인기 직종인지 확인하셨다면 더 늦기 전에 중앙직업전문학교에 방문하셔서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중앙직업전문학교 스마트웹 디지털 디자인 과정 담당교사 정보현이었습니다.